이번 시간에는 우리 조용헌 선생의 어록을 갖다가 해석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 양반이 현존하는 자타의 행위 상학계의 최고죠. 반치 마킹을 해보고 타산지석 해보겠습니다. 이번 시간 제목은 뭐냐면은 타고난 복과 인연그릇을 알아라, 너 자신을 알아라, 이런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laughs> 근데 여러분 막 팔자가 운명이 있다 그러면은 거부하고 보고 벌쩍 뛰죠. 놀라고. 왜 그렇습니까? 다 왕자 공주가 되고 싶고 왕비가 되고 싶고 출세하고 싶고 돈 벌고 싶어서 그렇죠. 그런데 사실은 그렇게 안 되죠. 내가 늘 말합니다만은 여러분이 사주팔자를 믿든 안 믿든 알든 모르든 간에 작동이 되고 있다. 우리 세상에 거시와 미시는 다 공전자전을 합니다. 인간이 태어난다는 것은 새로운 별이 하나 태어나는 겁니다. 별이 공전자전을 하듯이 우리도 인생 궤도가 있다. 거기를 갖다가 벗어날 수가 없다. 또 벗어날 수가 없다 이러면 또 깜짝 놀라죠. 내가 늘 이야기하지만 뭐 여러분들을 <laughs> 기죽이기 위해서, 비관론자로 만들기 위해서 뭐 응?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니다. 여러분들은 사실 사기꾼을 경멸하고 왜곡과 선전선동을 갖다가 싫어한다 그러지만은 사실은 있는 사실 그대로 이야기해주면 굉장히 싫어합니다. 재미도 없죠. 듣기 좋은 소리 해주고 뻥치거나 축소하거나 왜곡하거나 이렇게 해야 좋다 그러죠. 그런데 내가 이야기했다시피 우리나라는 사기공화국입니다. 여러분 인생 살면서 수많은 거짓말과 부당함을 봤을 겁니다. 또 여러분이 그렇게 했을지도 모릅니다. 나는 <laughs> 여러분들이 듣고 싶어하든 듣기 싫어하든 간에 사실을 이야기하고 싶다. 자, 업, 어, 나는 밴텀급인데 자꾸 대박의 욕심을 내고 헤비급에 들이대다가는 골로 간다. 패가망신에 암 걸리거나 감방 간다. 타고난 복과 인연 그릇이 있다 그랬죠. 내가 플라이급 밴텀급인데 헤비급하고 붙거나 헤비급 되려 그러면은 패가망신에 암 걸리거나 감방 간다.
요새 이제 재테크가 워낙 유행하다 보니까 재테크에 대해서는, 재테크는 뭐 경제죠. 경제는 삼 대 욕구 중에 제일 밑에 있는 식욕이기 때문에 언제 어느 시대였던 간에 다 자본주의였습니다. 공산주의 지금 빼고는. 공산주의에서도 사실은 돈이 엄청나게 중요하고 공산주의일수록 어, 뇌물이 더 횡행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죠. 식욕이고 돈이고 경제라는 것은 인간 삼 대 욕구 중에 가장 근본이고 밑바탕이고 가장 센 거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 일반인들이 꿈꾸는 게 뭡니까? 회사원들은 자기 창업을 꿈꾸고 공무원들은, 공무원이나 대기업 직원들은 출세를 꿈꾸죠. 그리고 일반인들은 부자가 되기 위해서 아파트, 뭐 주식, 비트코인, 뭐 영끌 해가지고 이렇게 하죠. 근데 그게 되느냐? 안 되죠. <clears throat> 여러분, 타고난 복과 인연 그릇이 있다. 우리는 작은 별이죠. 자, 별이 태어나면은 공전자동 궤도가 있듯이 우리도 사주팔자라는 공전자도 궤도, 공전자전 궤도가 있습니다. 복그릇은 빼갈잔, 소주잔, 정종잔, 뭐 맥주 오백 씨씨, 천오백 씨씨, 뭐 삼천 씨씨까지 있어요. 내 타고난 복그릇이, 돈그릇이 소주잔밖에 안 되는데 이 삼천 씨씨처럼 채우려고 그러면 채워지지가 않아. 그런데 이걸 채우기 위해서 범죄를 저지르거나 안 그러면은 진짜 이판사판 공사판 하면은 이렇게 채울 수 있어요. 그런데 이만큼 가질 수 있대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은 지 타고난 복그릇이 소주잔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게 갖다 부으면은 소주잔만큼밖에 안 되고 나머지는 다 흘러넘쳐요. 흘러넘치면 어떻습니까? 식탁 버리고 땅바닥 버리고 그 술이 나한테 튀고 상대방한테 튀고 엉망이 되겠죠. 폐가 망신한다. 그 영끌 막 따라하다가 지금 많은 젊은 사람들이 <clears throat> 폐망신하고 있죠. 한강에 간 사람도 있을 것이고.
<clears throat> 여러분, 출세에 대한 것도 있어요. 우리가 국사책에 보면은 신라는 골품제인데 골품제에 따라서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계급의 한계가 있죠. 왕이 될 수 있는 건 누굽니까? 성고리가 진고리죠. 그거는 유교식으로 이야기하면은 천명을 받은 사람이고, 기독교식으로 이야기하면 기름 부은 자죠. 모두는 정기로 타고난 사람이죠. 내가 여기 땅바닥에 같으면 내가 올라갈 수 있는데 여기인데 여기까지 올라가려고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막 하다 보면은 인생이 늘 불만으로 가득 차고 힘들고 또 과로 사다가 죽을 수 있죠. 안 그러면은 내 출세는 여기인데 여기까지 올라가라 그러면은 뭐 아부를 하거나 나쁜 짓을 하거나 어, 뭐 간첩집을 하거나 이러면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죠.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지가 과로사해가 죽을 수 있고 늘 인생이 불만이니까 인생이 불안하고 쫓기고 그러다 보면은 속상하니까 암 걸리고, 이걸 격차를 뛰어넘기 위해서 남을 해치고 범죄를 저지르다 보면은 깜빵 간다. 그럼 어떻게 살아는 말이냐. <laughs> 내가 타고난 복과 인연 그릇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알고 진사대천면하고 낙천지명하고 유유자적하고 이런 게 좋죠. 그렇게 보는 게 자타리에서 좋다. 자타리에서 좋고 순탄한 삶을 갖다가 살 수 있다. 이 세바세계에서 그래도 인생을 갖다가 조금 음, 여유롭게 살 수 있다고 해야 되나? 풍파를 좀 덜 겪는다고 해야 되나? 그렇게 할 수 있다. 자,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타고난 복과 인연 그릇을 알아라. 너 자신을 알아라. 나는 밴텀급인데 자꾸 대박의 욕심을 내고 헤비급에 들어대다가 골로 간다. 패가망신에 안 걸리거나 깜빵 간다.